No, where do we go when our skin gets cold? Does anybody know if the place we go still feels like home? No, where do we go when our skin gets cold? Does anybody know if the place we go?
안녕 여러분, 나비에요. 반갑습니다. 오늘 진짜 진짜 바쁜 날이었거든요. 하루에 두 탕 뛰는 게 이제 임산부의 몸으로 쉽지 않아서 웬만하면 안 하는데 오늘 조금 바빴어요. 첫 번째 거부터 말씀드릴게요. 병원에 오전에 다녀왔는데 오늘이 이 병원 마지막 날이었어요. 왜냐하면 이 병원은 출산을 하지 않은 병원이었기 때문에 원래 한 3, 4년 전까지만 해도 출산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안 하시고 이제 출산하는 병원으로 연계를 해주신다고 하셔가지고 이제 마지막으로 초음파도 보고 다 했는데 일단 두둥이는 아주 아주 건강하게 잘 무럭무럭 자라고 있었어요. 그리고 드디어 드디어 1kg가 넘었어요. 두둥이가. 어쩐지 태동이 좀 묵직함이 느껴지거든요. 지금 살짝 배 보여드리면 지금 그림이 캐릭터가 약간 배 나온 캐릭터라 더 좀 크게 보이실 수도 있겠지만 제 배는 한 요 정도? 예. <laughs> 아무튼 27주 임산부의 배 크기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지금 1kg 하고 59g. 그러니까 한 1kg 정도 되는데 제 몸무게가 살짝 살짝씩 늘어나고 있는 거는 맞는데 그렇다고 아직까지도 크게 한 번에 확 늘어나지는 않아가지고 그나마 다행인 것 같고, 혈압이나 맥박도 정상이고 체중도 괜찮고 두둥이 체중도 괜찮고 다 괜찮은데 머리가 아주 살짝 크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머리가 살짝 큰 거는 저를 닮은 걸까요? 남편을 닮은 걸까요? 남편 머리를 닮았다면 좀 동그래가지고 크다고 느껴질 수 있을 거예요. 저는 뒤통수가 되게 없거든요. 거의 이렇게 평면이거든요. 근데 남편은 뒤통수, 앞통수가 이렇게 동그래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좀 크게 보이는 게 아닐까. 어쨌든 쑥쑥 자라고 있는 건 좋은 거니까 작다는 것보다는 크다는 게 저는 그래도 안심이 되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평균치보다 완전 큰 건 아니고 제가 지금 27주인데 28주에서 29주 사이의 머리 크기다 말씀을 해주셔서, 그리고 오늘 두둥이의 너무너무 귀여운 모습을 봤어요. 두둥이가 이렇게 하품을 하는 거예요. 어머나 너무 귀여워. 세상에 세상에 너무 귀여워가지고 남편이랑 둘이 보고 사랑에 빠져버렸어요.
병원에서 이제 다른 출산을 할 수 있는 병원으로 이렇게 연계해 주신다고 해서 제가 미리 알아봤는데, 일단 제가 알아보는 거는 이제 조리원과 함께 있는 그런 병원 있죠. 2층에서 출산하고 3층으로 조리원 가는 약간 이런 식의 개인 병원이라고 해야 될까요? 2차 병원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데서 출산을 하고 싶었는데 몇 군데 안 되는데 다 전화를 해봤는데 <laughs> 이미 예약이 찼다고 <laughs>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예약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대학병원으로 결정을 했습니다. 안전하다는 거, 그리고 어린이 병원이 있다는 거, 이런 식으로 해서 좀 믿음직스럽기도 하고, 대학병원으로 가기로 했으니까 기다리는 거야 시간이 해결해 줄 것이고, 안전하다는 거에 마음을 놓으면서 옮기기로 했습니다. 다 정상으로 예쁘게 잘 건강하게 크고 있다는 진료 의뢰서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2주 뒤에 예약을 잡아주셨어요. 그래서 2주 뒤에 큰 대학병원에 처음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병원은 잘 다녀왔고요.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또 새로운 소식이 있어요. 남편이 운전면허증을 지금 따고 있었어요. 그동안에 제 중고를 계속 보고 있었고, 그래서 중고 사이트를 계속 보다가 정말 정말 좋은 매물을 발견을 해가지고 아빠 찬스를 써서 아빠랑 같이 갔어요. 알고 보니까 그분이 자동차 서비스 센터 오너셨던 거예요. 그 차가 연식이 좀 오래되고 키로수가 좀 많이 뛴 차예요. 그래도 차 정비하는 그 서비스의 오너분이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믿음이 가더라고요. 근데 차를 이렇게 받고 나면은 제가 바로 운전을 할 수 없잖아요. 왜냐하면 차 등록도 해야 되고 보험도 신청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차주분께서 레카 서비스 이런 거 하는 거 있죠. 그 서비스를 이용해가지고 저희 집까지 보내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집에 안전하게 도착을 해서 파킹을 해놓은 상태였고, 그러고 나서 이제 자동차 등록을 해야 되는데, 자동차 등록하기 전에 보험을 또 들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보험은 이제 인터넷으로 막 찾아봤죠. 자동차 보험 이렇게 들어라 많이 올려놓으셨더라고요. 좋은 정보들을. 그래서 꼭 들어야 하는 거 이런 것들 막 체크해가지고 그 유튜브 선생님들의 이야기를 잘 들어서 보상을 그래도 안전하게 받을 수 있는 그런 정도 기준으로 해가지고 저렴하게 들고, 저렴하진 않았어요. 아무튼 어쩔 수 없이 초보니까 비싸게 들고, 오늘 구청에 가가지고 자동차 등록을 했습니다. 차를 구매한 이유는 편리성이에요. 물론 대중교통이 잘 돼 있지만 이게 만삭의 몸으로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게 꽤나 힘들더라고요. 계단도 굉장히 많고 엘리베이터 이용하고 싶지만 시간이 오래 걸리고 배려를 해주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기 때문에 그럴 때는 힘들게 서서 와야 되는 경우도 많이 있고 이러다 보니까 조금 많이 힘들었던 경우가 있었어요. 그래서 생각을 했죠. 아, 지금도 힘든데 배가 더 나오고 더 더 더 더 나오면은 나는 그런 집에만 있어야 되는 건가 이런 생각이 들기도 했고, 그래서 진짜 비싼 거 아니고 정말 정말 저렴한 차로 진짜 진짜 제 수준에 감당할 수 있는 정도로 정말 정말 저렴한 차로 해가지고 <laughs> 중고로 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병원 가는 것도 훨씬 더 수월할 것 같고요. 그리고 남편이랑 나들이용으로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 이제 아이가 태어나면은 병원에 갈 일이 많이 있잖아요. 그럴 때 안전하게 카시트 뒤에 세팅해서 갈 수 있을 것 같고, 여러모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렇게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제 오늘 굉장히 바빴네요. 그리고 엊그제는 또 저희 남편이 드디어 운전면허증을 땄거든요. <laughs> What? 35 people. 안녕 여러분. 오늘 저희 남편 드디어 <laughs> 운전면허증을 발급받으러 왔습니다. 그래서 운전면허증도 받아오고, 그래서 뭔가 하나하나 차곡차곡 되어가고 있는 것 같고요. 아무튼 오늘 이렇게 바쁜 하루, 어제도 그랬고, 근데 카메라를 중간중간 못 켜서 뭔가 영상으로 보여드릴 게 없어가지고 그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정말 정말 정신없이 보냈기 때문에 라고 이해를 좀 해주시고, 다음번부터는 무슨 일 있어도 카메라를 중간중간 꺼내가지고 좀 찍어 남기는 그런 유튜브로서의 사명감을 가지고 하는 그런 나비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여러분. 오늘 온 가족이 외식 나왔어요. 그곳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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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라라라라.
양편 손잡이를 잡아주십시오.
<laughs> 양송이 스프.
아, 스프 진짜 빨리 나온다, 스프.
맛있겠다. 스프는 다 끓여놨나 봐.
그러니까. 아, 딴 것도 먹어야지. 오늘 설레가지고 잠이 안 왔어.
스프 진짜 맛있어.
들어가야지.
아, 그라이마이. 치킨 텐더.
그래서 하나가 런치고 하나가 아, 이게 상큼한 거?
하나 ranch고 하나는 레몬.
어, 이게 상큼한 거.
응. Ranch 소스. 아, 그래서 오빠가 난리 부르스를 쳐서 잘라놨구나. 이게 뜨거워서 잘 자를 수가 없는 빵이네.
<laughs> 칼로 잡아, 어떡해.
안 되는데?
<laughs> 아니, 바이브레이트. 바이브레이트.
아, 냄새 너무 좋아. 우와.
왜 어색해?
감자튀김.
엄마 이거 저거 댄스 가능하잖아.
이뻐? 나 뭐 해도 이뻐.
우와, 빨리 나와봐, 너. 사랑하는 우리 엄마의 생일 축하합니다. 오, 소원 비세요.
<laughs>